사랑해 사랑해 나에겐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 깜빡 잊고 살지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
나 지금 눈물 나는 고마운 사랑
사랑해
셋, 넷, 사랑해. 너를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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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
깜빡
잊고 살지.
그 전에만
얹혀져야 돼요.
네.
아, 내가 이쪽부터?
네.
하나,
시작. 1, 2, 3, 4.
아, 알았어.
너무 디테일한 그런 것보다도 네, 전체적인 어우러짐. 특히 그 사랑의 노래가 그렇지 않습니까? 이렇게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에게 표현하고 사람들과 함께 그런 거잖아요, 노래가. 네, 그래서 아무도 이렇게 뭐랄까 하트를 만들어도 우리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딱 뭐 이렇게 딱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이 우리 댄서 애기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트 만들고 같이 어우러져서 전체적으로 이 그림이 만들어지는 네, 그런 느낌? <laughs> 그런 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.
깜빡
원래 이렇게 하기로 한 게 아니고요. 되게 오해가 많았는데요. 막 첫 방송 나가고 나서 그 왜 호진 오빠랑 우진 오빠는 다리를 안 드냐 그랬는데 원래 하기로 한 게 아니고 그냥 연습하다가 막 흥이 나서 하다가 방송 때도 한 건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안 하는 사람이 어색해져서 결국 다 같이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
그냥 이렇게 좀 웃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발을 너무 올리는 거 아닐까?
아, 그래?
그냥 발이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돼.
시작.
<laughs> 다리 길게.
아니요, 살짝. 어떻게?
살짝 안으로. 오빠 지금 너무 이렇게
아, 그치. 자. 언제나.
그치. 그치. 아, 그렇구나. 다리가 이러면 되는데.
아.
이러면 되는구나.
사랑이 혼자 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그렇네.
사랑은 그 사람이 모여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함께 만들어가야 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어떤 사랑의 노래의 그 키워드, 그 화두가 사람 아니겠습니까?
그렇지. 그 우리 일종의 하모니네요. 사람.
소중한 사람들.
좋은 설명 감사합니다.
안무도 또 그런 기조에 맞춰서 저희가 또
그 만약에 이렇게 좋은 사람 만났단 말이죠.
만났어.
그거 만났어.
어? 이 사람?
오빠들이 저쪽에서 너를 사랑해 사랑 이거죠.
어? 너를 아, 그렇죠.
다 이렇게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좋은 사람을 만나도 사랑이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아, 저도 이쪽에서 하기 때문에. 아,
그죠? 사랑은 세 번.
야.
자, 두 번째는 잘할 수 있을까요?
계속 죽인다. 그랬어.
이 사람
이 사람 괜찮은데? 너를 사랑해.
너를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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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좋은 사람 만났다 1절만 하고 끝낼 수 없지 않습니까? 사랑이 2절도 가야지. 사랑은 깊어졌어.
좀 사랑이 깊어진다. 깊어졌어.
이 사람 너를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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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거죠.
깊어졌어. 아, 이거 괜찮은데? 사랑.
나에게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 잊고 살지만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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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눈물나게 후회하는 사랑 언제나 그 곁에 있어줘. 그대 눈에 깊은 내 마음을 알아줘.